네, 안녕하세요. 드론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기는 리얼플라이트8 그 시뮬레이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리얼플라이트8은 지금처럼 이 CD로만 이루어진 게 있고요. 그리고 이 리얼플라이트8 전용 조종기까지 포함된 버전, 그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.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이 리얼플라이트8 이 시뮬레이터 그냥 프로그램에다가 여기에 있는 무선 시뮬레이터 동글만 있으면은 이런 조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제 조종기 DX9입니다. 이 스펙트럼 조종기고요. 이 스펙트럼 조종기를 갖고 계시다 하면은 이 무선 시뮬레이터 동글, 이게 스펙트럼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 동글만 있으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실제 조종기로 시뮬레이터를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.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게 동글인데 동글 사용법은 간단해요. 이게 이 조종기의 수신기 역할을 하는데 이 수신기의 역할을 하는 이 동글이 이 리얼플라이트 8과 연동이 되면서 시뮬레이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은 한번 가까이 가보세요. 이게 누르는 버튼이 있습니다. 이게 연동할 때 쓰는 바인딩 버튼인데 이거를 누르는 상태에서 이게 USB 단자죠. USB 단자에 꼽아줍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불이 깜빡깜빡거리게 될 거예요. 그럼 한번 봐보세요. 요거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깜빡거리는 게 보이시죠? 이게 바인딩 한다는 신호인데 이 상태를 기준으로 해서 조종기, 스펙트럼 조종기 바인딩 할 땐 bind 버튼 누른 다음에 이제 키는 전통적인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이거 누르고 키게 되면은 그러면은 지금처럼 다른 수신기 바인딩 될 때처럼 동일하게 바인딩이 됩니다. 그러면은 아까 깜빡거리던 그 불빛이 고정이 되게 돼요. 지금처럼. 그러면은 이 조종기와 이 동글과는 연결이 된 상태고, 이 상태에서 리얼플라이트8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됩니다. 리얼플라이트 8은 지금 컴퓨터에 깔아놨기 때문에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요. 이런 식으로 깔렸고, 그 다음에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. 실행을 하게 되면은 지금 제가 모드 1 기준으로 제 손에 맞춰서 해놨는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로 연결하면은 기본 바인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비행이 가능합니다. 비행이 되는 게 보이시죠?
그리고 지금 요새 이거를 날리는 그 주 이유가 드론 시뮬레이터, 아까 드론 FPV 비행을 할 때 그 FPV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요즘 이 시뮬레이터를 많이 이용을 하는데, 이 리얼플라이트8 시뮬레이터 같은 경우는 FPV 시점에서의 비행도 연습을 할 수 있게끔 이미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그걸 보여드릴게요. 이 시점 변환도 가능하고요. 이 시점 변환에서 원래 기본 시점은 이 상태고 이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날리게 돼 있어요. 근데 이렇게만 날리면은 그 FPV 그 연습을 하기가 조금 어렵겠죠. 그럴 때 시점 변환을 지금처럼 이렇게 FPV, live FPV feed 뭐 이런 식으로 FPV 시점으로 비행 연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다른 연습보다 이게 유용한 가치가 좀 있지 않나 싶어요.
And I heard my child in prayer, and for me some scarlet ribbons for my hair.
지금 음악을 꺼놨는데 음속으로 해놨는데 음을 한번 켜볼게요.
Closed and shut,
지금처럼 박을 때도 좀 리얼, 좀 <laughs> 현실감 있게 그런 소리까지 나오고 그러는데, 하여튼 지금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 리얼플라이트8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여기에 있는 이 동글만 이용하셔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조종기가 있다면은 전부 연결이 돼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특히나 리얼플라이트8 버전 같은 경우는 FPV 시점에서 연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연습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유용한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상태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